백사십만 원짜리 레고에 실망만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움직이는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내년에 출시되는 레고들을 미리 볼 수 있는 레고 본사 건물에 와 있고요. 레고 직원들만 마실 수 있다는 물도 마셔봤고요. 오 미터가 넘는 세상에서 제일 큰 레고 미니 피겨도 만나봤습니다. 레고가 태어난 마을 덴마크의 빌룬드를 체험하기 위해 한국의 레고 소년이 나섰습니다. 갔다 올게. 항상 아내랑 같이 출근을 하는데요. 아내를 두고 가려니까 벌써 보고 싶네요. 네. 내가 왔다. 길을 비켜라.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오늘의 일정입니다. Guest speaker, future on fan media, 닌자고 뭐 그렇다네요. Product presentation, 점심, 인터뷰, optional. 어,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optional P샵이라고 적혀있죠. P샵이 그 직원분들만 쓸 수 있는 store래요. 그래서 거기 가면 뭐 반값에 레고를 구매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브릭링크 <laughs> 제품을 거기서 판다는 거예요. 어? 무슨 소리지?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브릭링크 펀딩 제품을 그 P샵에서 판매하고 있다고 해요. 신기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 P샵을 좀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레고랜드, 레고랜드. 어? 안녕? 너도 레고하우스에서 근무하니? 참여하신 분들 이름을 좀 외워야 돼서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음, 솔직히 어렵습니다. 가져가고 싶다. 두 번째 가져가고 싶다. 세 번째로 갖고 싶은 건 조명이 설치된 레고 블랙펄인데요. 다 만든 레고 블랙펄에 조명을 설치하고 생명을 불어 넣어주세요. 레고 블랙펄 평생 소장하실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세요.
Have the white one, the blue one, and then you also have the paper is your interview schedule.
Yes. Oh, today interview schedule? Yes, thank you.
Yes, and for tomorrow, whenever you have interviews.
Yes.
I'm Christina. Very nice to meet you.
Christina, hi. I'm Kupi.
Welcome to Denmark.
Thank you. Thank you.
Yeah, yeah.
Thank you for inviting me.
Of course. I hope you had a good time yesterday.
Thank you very much. Yes.
Yeah, you enjoyed it.
Thank you. Yeah.
Today's gonna be packed, exciting agenda too.
Ah, yes.
Yeah. But if you should I show Kupi there or you can bring him out?
I, I can also go. So uh, follow me.
Yes.
You can come with me.
Yep. Yep.
Uh,
Hi. Sorry for late. 지금 이제 레고 팬미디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의 뭐 취지와 앞으로 어떻게 바뀐다라는 거 얘기하고 있고, 지금 선물을 나눠주고 있어요.
Agree with you that we are very comfortable with this room. And this is something that I'm very proud of. Every time that people say, "Oh, you're handling, you're handling press releases
무슨 선물일까? 너무 선물을 많이 주셔가지고. 아, thank you. Is it finished? Yeah, one more. Thank you. Yeah. <laughs> Fan Media Days. 이거 일 곱하기 팔 brick을 굉장히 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블럭 시장에도 이거 한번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열어볼까요?
Works without the case.
Wow. 아, 미쳤다. Amazing. 이거 보세요. 와. <laughs> 너무 예쁘다. 와. 아, 이게 그 스마트폰 거치대.
Can I ask? Can I ask a question? Are we still doing questions? I could just be like, it's not this way.
너무 귀엽잖아요.
Look at this form. Yes. Or look at the rules. But I understand why you can't write rules. But thoughts about that type of stuff.
어떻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I see Lego bag.
닌자고 발표가 시작됐어요. 내년엔 또 어떤 닌자고들이 나올지. 닌자고 잘 모르는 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이게 다 내년 닌자고 제품인가 봐요. 이야, 이거 닌자고 좋아하는 우리 꾸러기들 이거 이벤트 한번 해야겠는데? 이야, <gasps> art book이야. 이번 시즌 닌자고 art book인가 봐. 와, 대박이다. 닌자고 이거 카페에서 닌자고 찐팬 인증하신 분들께 이거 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레고 water. 이거 먹으면 레고를 더 잘 만들 수 있나? 네, 이제 대충 신제품 발표를 다 듣고 왔는데 충격적입니다. 아, 내년이 벌써 기다려지네요. 진짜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또 나오고, 가장 좀 주의 깊게 봤던 거는 시티. 어, 너무 기대가 되네요. 특히 시티. 예. 판타지 쪽도 아주 괜찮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대박이에요, 대박. 예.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뭐 뒤에 보면 일 대일 부가티도 있고, 여기가 그 레고 직원분들 오피스라고 엄청 큽니다. 와, 와, 레고하우스만큼 큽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자, 여기는 출시되는 제품들을 이제 진열해 놨어요. 엠바고 날짜에 맞춰서 저희 팬미디어들은 공개를 해야 되거든요. 엠바고 날짜를 철저히 지켜서 공개를 해야 되므로 이미 공개가 되어 있는 <laughs> 제품들만 한번 봐볼게요. 아, 진짜 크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렇게 크냐? 아씨. 근데 이거 조금 더 세일하면 살만할 것 같은데? 한 이십만 원만 돼도 살 것 같은데요. 안 그래요? 와, 이 박스 크기 좀 보세요. 와, 손이 이만한데. 만져도 됩니다. 허락 다 받았어요. 아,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같이 생겼다. 진짜 크죠? 와, 미쳤다. 어마무시하게 크네. 그냥 여기서 리뷰 하나 찍어도 되겠는데? 그죠? <laughs> 이게 프로모션이고 이게 원래 들어있는 거. 와, 진짜 귀엽다. 임셔틀 날개 펼친 모습 보고 싶었는데. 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숑 숑
Uh, you are not in there. You're just spinning the
이렇게 되는 거지. 숑. 귀엽죠? 완전 귀엽죠? 와, 대박. 얘는 이제 프로모션. 와, 이거 프로모션 없으면 어떻게 하냐?
Smooth pan on this.
딱 이렇게 걸어놓는 거네.
Oh, you're talking about smooth.
그러니까 이거 프로모션도 이거, 하, 이거 진짜 중요하다. 아, 이게 근데 이런 애들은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이제 공홈에서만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I mean, I, I have this if you want it. Uh, cable maker, but you can loosen it
예. 고정 댓글 알람 신청해 두시면 제가 요거 프로모션 뜰 때 문자 보내드릴게요. 얘도 프로모션이 없으면 안 돼요. 요- 얘랑 처음부터 하나였어. 근데 이런 애들을 프로모션으로 내니까, 그러니까 프로모션 못 받는 사람들은 돈을 더 주고 사야 된다는 거죠.
I don't. I filmed my I use it when I'm done. Yeah, for when you're done.
와, full printing. 이거 봐봐요. 완전 full printing. 크, 피규어 두 개. 제독이죠? 누구지? 왼쪽에? 누구였죠?
No, that's what the tripod's for.
뒤에도 궁금하다.
I know, your favorite.
와,
I don't.
대박이다.
I don't remember seeing that.
뒤에는 그냥 좀 흉측하네.
Oh, you have to be, because when you brought that up, I was like, oh, dang it!
아,
Like I, sh- I should be a better fan.
와,
Okay. That's pretty cool.
와, 위에를 돌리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올라오네. 축항 올라가고. 근데 좀 노가다다. 잘 안 돌아갑니다. <laughs>
Where? Oh, and one of these?
노가다. 음, 작은 방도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네.
I don't either. I'm.
아, 일났다. 아니, 신발이 어떻게 이렇게 뜯어지냐? 와, 이거 어떻게 다니지? 와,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돌겠네 진짜. 큰일 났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피샵에 갑니다. 직원들만 갈 수 있다는 그 피샵, 과연 어떤 레고들이 있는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정말 이 레고 store에서 브릭링크 제품을 아무 때나 구매할 수 있는지, 산속 요새 같은 어마어마한 브릭링크 제품이 아직까지 남아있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식물들도 다 레고로 만들었네. 와, 찍고 들어왔습니다. Welcome to the employees shop. You are still <laughs> all the box.
Six dollars.
Whoa, six dollars.
Six dollars. Each one six dollars.
와, 와.
There's no content in the P shop.
아, yes. 샀습니다. 일단 뭘 샀는지는 좀 한국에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부가티 시론. 와, 영상에서만 보던 게 여기 있으니까 신기하다. 평생 타볼 수나 있을까? <laughs> 오늘의 레고 팬미디어 일정을 마무리 지었고 저는 이제 아내랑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피샵에서 엄청 많이 사셨다. 아내는 지금 레고하우스에 있대요. 꿈만 같네요, 아직도. 빌룬드 한복판을 레고 오피스를 갖고 있다는 게, 한때 레고에 입사하고 싶어서 엄청 문을 두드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저도. 근데 결국 다른 루트를 탔고 또 다른 방법으로 이곳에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네. <laughs> 찾았다. 내 반쪽. 뭐야, 찍고 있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여기 다 있구만. Yes, I'm from South Korea.
Oh wait, wait, wait!
Yes.
I think I met you.
Oh, really? Yeah, long time no see. Wow. Can I take a video?
Oh, sure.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 we uh can we can with him.
그 마스터피스 갤러리에 일본 유명한 또 창작가 분께서 오셔가지고, 어, 근데 되게 어리다. 스물한 살이래요. 와, 진짜 어리네요. 내가 나이가 많은 건가? <laughs> 아무튼 네, 응원합니다. 그 실용, 최근에 그 레고로 실용 만들었던 분, 제가 여기 인스타그램 뿅 띄워두겠습니다. 어? 정신 차리니까 창시자의 집 다시 왔네.
햄버거를 먹고 나왔는데 팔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둘이서. 살인적인 물가다.
진짜 햄버거 두 개 세트랑 콜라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음. <laughs>
고든 램지버거 그게 더 비싸, 그게 더 저렴하지 않아?
어, 그럴 거야. 아무튼 덴마크 올 땐 지갑을 두둑하게 해서 오셔야 됩니다.
그러게.
큰 목적이 있으신 분만 <laughs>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다 이게 레고 겁니다. 다 레고 건물들. 다 레고야. 음.